가보자, 이 일차 가보자. 유아이가 잘린다고요? 이러면 안 잘리죠? 완벽하죠? 갑벽하죠? 어때? 갑벽하지? 채팅창 좀 옆으로 치워달라고? 였다가 해줄게. 어때? 맘에 드냐? 맘에 드냐고? 맘에 든다 말해. 크악! 모자생지 이 새끼 살인마임, 아니 살인마리. <laughs> 예쁜 거를 존나 비싸게 파는 놈이야. 사기꾼이랄까? 한번 그래도 편지가 왔으니까 가볼까? 제가 원래 모든 브금을 이루하고 듣는 늙은이 귀를 가지고 있어서요. 소리가 조금만 크면 귀가 터질 것 같답니다. 어, 여기가 아닌가? 약간 마법사의 집 근처였는데? 어어어, 여기 밑으로 내려가는 것 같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이 새끼 방송무밖에 안 파네? 얘가 시도 때도 없이 오거든요. 두세 번째 올 때쯤에 머리띠 및 다른 것들도 많이 팔거든요. 그때 사면 돼. 이게 뭐 왜 여기서 낚시하냐? 얘 원래 여기서 낚시하냐? 야, 니 낚싯대 좋아 보인다. 나 낚싯대 이거 개꿀인데. 나는 무슨 포켓몬볼 같이 생겼고 넌 무슨 체력포탄 같이 생겼냐? 아, 이번 스타듀밸리 목표 한번 잡아볼까? 태랑이 안녕. 쟤 오자마자 왜 이상한 소리를 내뱉고 있냐? 쌤이다. 싸가지 없노? 어, 세바스찬. 이번에 한번 호감 도작을 모든 캐릭터한테 한번 해볼까? 나 원래 결혼할 상대한테만 호감 도작했거든? 이번에 애들 좀 만나면서 돌아다녀야겠다. 이거 가방 좀 비우고 가봅시다. 누구 공략할 거라고? 이번 주민? 글쎄, 이번 주민은 누구 공략할지 모르겠어서 그냥 전부 다 호감 공략하려고. 이번에 전체 다 호감작 한번 해보고 누가 더 나한테 어? 잘하는지 그때 한번 골라보지. 어, 쉐인이 다시 딱 봐가지고 난 얘 호감 조작 하기 싫은데. 아, 일단 아무 집에나 쳐들어가면 사람 한 명쯤은 있으니까 인사하고 다닐까? 어, 막혀있네. 근데 슈드 대부분 나무위키에 캐릭터 공략이 나와있어. <laughs> 그거 보고 하면 돼. 아무거나 줘가지고 호감도 떨어질 바에 그냥 나무위키 보고 호감작 하는 게 나아. 이거 하다가 한 여섯 시쯤에, 여섯 시쯤에 두꺼비 호프 그 식당 가면 애들이 거진 다 있습니다. 이제 거기에서 인사하면 돼. 일단 여섯 시에 식당에 모이는 애들 공략 위주. 일단 셰인은 맥주나 피자 좋아하고 다른 어른캐들은 대부분 콜, 아니, 커피를 주면 좋아하더라고요. 커피 은근 잘 먹혀. 애들이 대부분 좋아하는 음식이더라고, 커피가. 에밀리는 샐러리도 좋아하고, 아이샹. 자수정도 좋아하고, 에밀리는 토파즈 이런 거. 자, 한번 저희의 공략 캐들을 한번 만나러 갑시다. 문 열어!
어, 아직 애들이 다 안 왔네? 아, 레아 너무 이쁘다. 아, 일단 공략을 해야 되는데 얘는 좀 나중에 하자. 나 쟤 싫어 진짜. 아, 싹바가지가 없어 쟤. 한번 여기 근처에 있는 애들 한번 대부분 골라서 가볼게요. 자, 샐러리, 자, 맥주, 커피. 어이씨, 커피 왜 샀냐? 커피 얘한테 줘볼까? 얘 커피 좋아하니까? 어, 좋아하네. 어, 다행이네. 너는 이거 좋아하지? 너는 이거 좋아하고. 그리고 얘도 맥주를 좋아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맥주를 사. 어, 씨발, 삼백구십삼 원? 야, 이렇게 비쌌냐, 맥주가? 야, 요새 맥주 물가 뭐냐? 야, 맥주가 얼마게. 야, 시장, 이리 와봐. 맥주가 사백 원. 아, 뒷골 땡겨. 큰일 났다. 아, 얘들아, 돈 많이 벌고 전체 공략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어, 비 온다. 아, 비 오면 좋지. 아, 야, 이 개새끼. 아우. 나 허수아비 안 만들었냐? 아, 허수아비 안 만들었네? 아, 미리 안 만들어 놓고 뭐 했어? 아, 진짜 이걸 까먹다니. 얘는 좋아가지고 아무데나 걸어놔도 대부분 다 됩니다. 한 요쯤에 걸어놓을게요. 오늘은 비 오는 날이니까 바다에서 낚시를 하겠습니다. 자, 장어를 잡자 오늘. 약간 박물관이나 저거 요정들한테 기부해주는 거 있잖아. 그거 잘 안 해. 내 친구들이 다 했어. 나는 그냥 돈만 버는 지갑이었어. 예비 지갑. 아, 저거 하기 너무 귀찮은데. 이거 박물관에 넣기도. 약간 원래 알피지류 약간, 약간 농사 이런 게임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은근 스타듀밸리는 재밌더라고. 약간 스타듀밸리는 캐릭터를 양성하는 것보다 돈 버는 게 너무 재밌어서 돈 버는 낙으로 스타듀밸리를 합니다. 아니, 내가 믹스커피에 바나나 우유를 넣는 걸 좋아하거든? 그래서 이번은 여름이니까 바나나 우유를 얼려서 약간 슬러시 해가지고 넣어 먹으면 맛있겠다 이래가지고 냉장고에, 아니 냉동고에 넣어놨거든? 근데 저희 집 냉장고가 좀 나약해요. 그래가지고 아이스크림도 다 넣고 그러는데 이틀 넣어놨어. 맨 꼭대기에. 근데 안 어는 거야. 어, 나는 안쪽에 약간이라도 얼었을 줄 알았거든? 근데 살얼음도 안 떴어. 어떻게 그렇게 냉동고가 나약해? 그러니까 맨날 아이스크림이 녹지. 나 학교 책상에도 맨날 학교 책상에 보면 아래에 한 줄이 이렇게 더 있잖아. 거기에 맨날 발 뻗고. 다리 짧아서 올리면 불편하다고? 아니야, 전혀 안 불편해. 개편하다니까? 야, 그게 뭔 소-, 상관이야. 다리 짧든 길든.
올리면 일단 편해요. <laughs> 아, 근데 옛날에는 제가 휴대폰이 없었어요. 중학교 때 동생이랑 나눴었어, 휴대폰을. 동생이 가져가고 하루는 내가 가져가고. 옛날에는 R을 썼어요. R. 전화 통화할 때 R 썼잖아. 근데 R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약간 카톡도 데이터가 필요하잖아. 학교는 와이파이가 없으니까. 근데 폰에 데이터가 없는 거야. 어, 씨발, 팔려고 했는데 나왔네? R을 보낼 수가 있었어? 나 그거 몰랐어. R을 보낼 수가 있구나. 몰랐지. <laughs> 난 또 엄마가 채워주기를 기다려야 하는 줄 알았어. 그래서 맨날 그 학교에 공중전화기 있죠. 그걸로 맨날 전화했어. 아, 나 근데 와이파이를 만들어 본 적은 없는데 와이파이 비번은 많이 뚫어봤어. <laughs> 괜찮아. 이게 마지막 찌라서 더 이상 찌만 안 던지면 피곤하지 않아. 이제 여기서 이거나 이거나 이것 중에 하나 더 휘두르면 죽는 거야. 이백 원이 좀 남으니까 샐러리 하나 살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난 가야 돼. 나 돈이 없어. 나 거지 캥캥이야. 오늘도 뚠뚠 열심히 뚠뚠 광질을 한다네. 뚠뚠. 그 이상은 못 들었구나. 헐, 나 검 안 가져오면 좋겠다. 아, 검을 안 가져왔네. 아씨, 진짜. 아, 킹받네. 나 이거 처음에 저장고 만들 때 점토가 백 개인 줄 알고 점토 백 개 모으려고 존나 고생했었던 적이 있어. 약간 여기 근처에, 아, 역시, 아, 내 촉은, 아, 역시 내 촉이야. 보셨습니까? 이런 땅에서 잘 나와. 근데 확률이 극악이야. 어, 좆됐는데? 아, 이 층 남겨놓고 가야 한다니. 아, 아까워. 얘도 팔아야겠다. 정동석 열러 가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이것보다 약간 진화 버전인 전 정동석이 있거든요. 전 정동석. 그거 깨면 좋은 거 나와요. 이등 광석 막 이런 거 나와. 신기한 광석들 막 나와. 가자.